1분만 들으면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읽은 척할 수 있어. 미국 대공황 시기 떠돌이 부랑자 프랭크는 우연히 국도변 간이식당에 들렀다가 주인 닉에게 일자리 제안을 받아 거절하고 싶었는데 그의 젊은 아내 코라를 보고는 첫눈에 반해 수락하지. 돈은 좋아도 늙은 남편은 싫었던 코라와 욕망의 관계를 맺는 건 어렵지 않았어. 선을 넘은 게 문제였지. 걸림돌을 없애고 돈을 챙겨 도망치기로 공모한 두 사람은 두 번의 시도 끝에 교통사고로 위장해 닉을 죽이는 데 성공해. 살인 혐의를 받지만 닉의 보험사들이 사고를 인정해 무죄는 물론 거액의 보험료까지 챙기지. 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 자동차 사고로 코라는 죽고 프랭크는 살인 누명을 뒤집어 쓴 채 결국 교수형으로 죽어. 작가 제임스 케인은 보여줘. 선 넘은 욕망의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된다고. 인간의 눈은 피할 수 있어도 운명의 그물은 결코 벗어날 수 없다고. 포스트맨은 운명이야. 첫 번째 벨이 울렸을 때 정신을 차려야 해. 한 번은 운 좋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기어이 죄를 지으면 포스트맨이 다시 찾아와 두 번째 벨을 누르고야 말 테니까. 파멸의 벨을.